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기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사무엘상 26장 23절 말씀.
예, 내가 이 나라의 왕인데 나보다 다윗이 백성에게 더 많은 인기를 얻고 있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야! 사울왕님, 왜 절 죽이시려고 하시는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또 많은 전쟁에서 용감하게 승리를 거둔 다윗을 좋아했어. 사울보다 더 인기가 있었어. 그래서 사울왕은 몹시 불안했지. 아니, 그렇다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야? 너무하네. 그러게 말이야. 다윗은 보기만 하면 죽이려고 하는 사울을 피해 광야를 도망쳤어. 그런데 사울은 다윗이 광야에 있는 하길라 산에 숨어 있다는 정보를 듣고 군사 3,000명을 데리고 다윗을 찾으러 갔어. 뭐? 다윗 한 사람을 잡으려고 군사 3,000명을? 아, 사울 실망이다. 어머, 여긴 어디야? 쉿! 여긴 다윗을 잡기 위해 사울이 보낸 군대가 있는 곳이야. 산을 포위하면 다윗이 도망갈 곳이 없으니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한 거지. 아니, 근데 저기 다윗이 와 있어. 어떻게 된 거지? 적의 진영에 들어오다니 어떡하려고 저러지?
아비새, 저기 사울의 군대 장관 아브넬이요. 모두 잠든 것 같으니 사울이 있는 텐트로 조심히 들어갑시다. 절호의 기회입니다. 다윗, 지금 하나님께서 이 원수 사울을 없애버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겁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니다, 아비새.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다. 그를 죽이는 건 우리의 일이 아니야. 우리는 오늘 창과 물병만 가져간다. 대장, 이건 기회라고요. 아니야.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야. 나를 따라 나오거라.
아브넬! 어? 아니, 이게 무슨 소리지? 왕을 보호해야 할 자들이 잠을 자느라 아무도 왕을 보호하지 않는구나. 오늘 한 사람이 너희 왕을 죽이러 갔다는 걸 알고 있느냐? 네가 진정 다윗이냐? 예, 접니다, 다윗. 이것을 보십시오. 폐하의 창과 물병입니다. 제가 마음만 먹으면 폐하를 죽일 수도 있었지만 저는 폐하를 해칠 마음이 없습니다. 그런데 폐하는 왜 자꾸만 저를 쫓으십니까? 아니, 그게 어떻게 네 손에... 다윗, 내가 큰 오해를 했구나. 너는 정말 나를 해할 마음이 없었구나. 제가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저는 폐하에 비하면 메추라기나 벼룩만도 못한 아무것도 아닌 사람입니다. 다윗, 이제 나도 다시는 너를 해치려 하지 않겠다. 미안하다, 다윗아. <laughs>
우와, 다윗 정말 대단하다. 자신을 죽이려던 원수 같은 사울이 눈앞에 있었는데 죽이지 않는다고? 어떻게 저럴 수 있지? 그러게. 정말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멋진 사람 같아. 우리도 하나님이 왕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겸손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자. 멈춰! 기다려! 하나님이 일하셔. <laughs> 늘 기억해야겠지? <laughs>